안녕하세요. 피움 플로리스트 학원 원장 한희수입니다. 오늘은 수평형 꽃꽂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린으로 준비한 루스커스로 전체적인 형태와 또 가이드가 될 만한 아웃라인을 잡아줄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수평형은 낮고 폭이 좁고 완만한 경사를 이루는 게 특징인데요. 높지 않게 완만한 곡선으로 긴 배 모양의 형태로 제작을 해주시면 돼요. 먼저 루스커스로 일 번 이 작품의 높이를 잡아줄 겁니다. 화기의 이곳부터 이곳까지가 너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비만큼 일 번으로 들어가는데요. 너비만큼의 꽂는 부분 삼 센티미터에서 커팅을 해주시고요. 방해가 되는 잎은 제거한 다음 하나, 둘 하신 다음 이 중앙점이 일 번 라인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일 번 라인 루스커스로 높이를 잡아주었어요. 그 다음에 양팔이 되는 이 번과 삼 번 라인까지 들어갈 건데요. 이 번과 삼 번 라인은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요. 화기 너비의 한 배, 두 배 이렇게 들어가는 선상으로 내려와서 수평이 되게끔 팔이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면 돼요.
뜨는 거에 주의하셔야 돼요. 한쪽 팔과 같은 길이로 이쪽 방향에 삼 번 라인이 들어가는데요. 뜨면 되, 안 되기 때문에 마사지를 충분히 해서 뜨지 않도록 넣어주시고요. 말 그대로 수평형은 수평의 느낌이 방해되는 요소들은 나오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특히 양팔이 너무 늘어졌다거나 너무 업돼 있다거나 이런 것들 체크해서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넣었으면 이제 이 앞뒤로 저는 등과 배라고 부르는데요. 등하고 배를 넣어주셔야 돼요. 등하고 배의 길이는 이 이 번과 삼 번의 절반 정도. 이 이 번, 삼 번 라인의 절반 정도가 등하고 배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같은 선상에 내려와서 등하고 배로 앞뒤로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형태로 지금 꽂아주었어요. 그러면 보세요. 일 번에서 이 번, 삼 번 연결, 그 다음에 일 번에서 등과 배 연결, 이렇게만 연결을 해도 지금 어떤 형태의 수평형이 나올지 가늠할 수 있겠죠? 얘와 얘 사이에 연결감 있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직선이 아니라 살짝 곡선이 되게 해주면 더 좋겠죠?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쪽에 비어있는 게 보이시죠? 비어있는 부분에 하나를 더 넣었더니 이렇게 연결감이 생깁니다. 여기도 비어있죠? 이 부분에도 하나를 더 넣어주었더니 연결감이 생겼어요. 지금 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결감 있게 채워주시면 돼요. 어떻게 채워요? 일 번에서 이렇게 완만한 연결감으로 여기도 위에서부터 지금 조금 튀어나온 게 보이시나요? 이럴 때는 커팅을 해서 높이감을, 길이감을 적당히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그러면 지금 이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 부분이 다 비어있는 게 보이시죠? 이 부분에도 루스커스가 들어가야 돼요. 루스커스 배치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지금 위에서 봤을 때 곡선이 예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잘 꽂으신 거예요. 일 번에서 예쁘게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면 잘 꽂으신 거예요. 그런데 또 여기가 비어있죠. 그런 부분에는 방사 형태 신경 쓰면서 루스커스로 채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수평형의 어, 그림 배치가 끝났고요. 이제 한번 꽃을 넣어볼게요. 자, 수평형 이제 꽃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장미는 한 단을 가져가게 되어 있는데요. 열 송이죠. 장미는 칠십 퍼센트 이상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일곱 송이 이상을 써야 되는데요. 그래도 우리는 형태, 어, 이런 사방화 형태에서는 열 송이를 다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 번 루스커스가 들어갔던 바로 그 공간에 focal point가 들어갑니다. 사방화이기 때문에 앞, 뒤, 옆으로 꽃들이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수평형이 조금 더 신경 쓸 부분들도 많고 채워지는 부분이 많아요. Focal point로 일 번에 focal point는 개화가 많이 됐거나 화려하게 핀 예쁜 꽃을 말하죠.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꽃을 일 번 자리에 꽂아줍니다.
자, 일 번 focal point가 들어갔으면 똑같은 순서예요. 이 번과 삼 번에 ruscus가 들어갔던 그 라인에 장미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끝쪽으로 갈수록 장미의 얼굴은 작아지는 게 좋아요. 이 번 그리고 삼 번 장미까지 꽂아줍니다. 이때 ruscus보다 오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꽂는 게 중요해요. 일, 이, 삼 했고 아까 ruscus 등하고 배에 넣은 거 기억하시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똑같이 등하고, 등하고 배에 넣었던 ruscus 옆쪽으로 꽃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서브꽃인 리시안셔스와 거베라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미와 장미 사이에 크게 비어있는 공간들을 먼저 채워줘야 되는데요. 거베라는 목이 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꽂으실 때 휘어있는 방향을 보시면서 꽂는 게 중요해요. 위로 꽂는 애들은 얼굴을 하늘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굽어있는 애를 위로 꽂기에는 힘들겠죠. 위로 꽂았는데 얼굴이 하늘을 보지 않고 옆을 보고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에 얘를 배치하는 게 힘들잖아요. 이런 거베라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옆쪽으로 배치해서 꽂아주면 옆면을 채워주고 얼굴도 자연스럽게 옆 공간을 보기 때문에 목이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휘어 있는지를 잘 보시면서 꽃을 꽂아주시면 많이 어렵지 않을 거예요. 거베라를 앞에 네 개, 뒤쪽에 네 개 해서 총 여덟 개를 꽂아주었고요. 이제는 리시안셔스, 리시안셔스로 나머지 빈 공간도 채워볼게요. 자, 그럼 서브꽃까지 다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네, 앞뒤로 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죠? 이제 마지막으로 필러 플라워를 채워줄 차례인데요. 필러 플라워는 소국이나 스프레이 카네이션, 공작초, 뭐 알스트로메리아 이런 애들 가져갈 수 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애는 바로 이 소국입니다. 이렇게 대 하나에 머리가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가 달려있는데요. 말 그대로 필러 플라워이기 때문에 머리가 너무 많이 달린 애를 사용하시기보다는 어, 많이 달려있을 수밖에 없지만 아깝지만 이렇게 해서 세 개에서 두 개 정도만 달린 채로 쓰시는 게 지저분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지금 제가 오늘 준비한 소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얼굴이 크죠. 이런 애들은 더더욱 머리를 조금 따내서 가볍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수평형 꽃꽂이 필러 플라워인 속옷까지 모두 배치를 해보았고요. 이제 남아있는 소재는 바로 이 편백인데요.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사방화이기 때문에 뒷부분만 커버하는 게 아니라 사방화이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크게 비어있는 곳들이 있으면 마무리로 이 편백으로 커버를 해줘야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수평형 꽃꽂이를 꽂아보았어요. 네, 수평형 꽃꽂이 사방화라서 많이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네, 전체적인 형태, 배의 모양, 길고 폭이 좁고 완만한 경사가 부각되는 배의 형태로 제작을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신 후에 아웃라인을 루즈 컷으로 먼저 잡아주시고 그 가이드를 따라서 꽃들이 장미와 서브꽃 사이가 너무 다닥다닥 붙지 않게 주의해서 꽂아주십니다.
들어가면 돼요. 오늘도 수고하셨고요.